라면 땅 뽀빠이.
라면 아, 눈물 나네.
그때 뭐 최고지 뭐 이거. 꼼보빵 하나 먹으려고 막 싸움을 하고.
자, 우리 친구들 다 빨리 저 하늘나라 있는 친구들 내려오세요.
많이 드시고 가세요.
드시고 우리 친구들하고 또 이런 그런 얘기 지나간 얘기 하면서 쉬었다 가세요.
따로, 따로 놓은 사람이 완전 하는 거야.
응.
뭘 또 완샷을 해.
무릎 꿇고.
네가 알아서 하고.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무릎 꿇고
이건 중대장님 대신한 겁니다. 오늘 중대장님 오시려고 했는데 어제 신장결석 그 초음파를 깼는데 오늘 아침 통증이 너무 심하셔가지고
예.
음.
제가 대신 왔어요.
전화 받았어. 전화 받았어. 야, 또 저 저 저 다 다 해도 돼. 한 번씩 잔 올리고.
아, 안주는 이따 뽀빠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더가
그때 뽀빠이가 있었나?
이거 있었지.
라면 땅이지, 뽀빠이.
아, 라면 땅이지, 라면 땅.
라면 땅이지, 뽀빠이가랑.
라면 땅. 야, 잔 올려.
라면 땅, 라면 땅.
네, 국민 여러분, 이 묘역은 사십삼 년 전 어, 조국의 바다를 지키려고 아해군에 입대했다. 불의의 사고로 어, 해군 백오십구 기, 해경 십일 기 이 백오십구 명의 전우들이 이 잠들어 있는 묘역입니다. 아, 그때 예, 함께 훈련했던 우리 동기들이 어, 오늘 추석을 맞이해서 이 장성일 이 전 회장과 우리 어, 천안에서도 이동건 동기, 예,
하나님 아미는 사람 다 해.
순주 안 했잖아.
다 하나님
예, 강순주 우리 사장, 또 저
그럼.
저, 저, 한잔 보죠.
저와 이중대 함께 배를 탔던 송금덕 과천 이장님, 어, 우리 또 손대라, 저 다 이렇게 자리를 에, 함께 했습니다.
야, 장이 가운데로 가야지. 저 이장이야 저기.
자, 자, 어, 저 뒤로 나와, 얼른.
다음에 다른 데다 놔야지. 안 놨던 데다가.
아니, 아니. 젓가락을, 젓가락을.
젓가락을 내가
저희가 그때 칠, 칠 주 훈련을 마치고 아, 우리 해군의 선조이신 불꺼브레
아, 이거
땅, 땅, 땅 하면 저라는 거야. 시조 울리는 거야, 시조.
해군의 선조이신 우리 성웅 이순신 이 충무공 사당을 참배하는 그 훈련 코스가 있었습니다. 그때 아, 통영, 뭐 요즘은 통영이 됐는데 당시에는 충무였죠. 아마 이 묘에도 충무항이라고 돼 있을 겁니다. 예, 예, 충무항에서 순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릎 꿇고.
천구백구십칠 년, 아, 구십, 천구백칠십사 년
여보세요. 무릎 꿇고, 꿇고 앉으세요. 무릎 꿇고 엄복할 때는.
이월 이십이일.
엄청 뭐 앉아서 그 참 제이 만드네 저거.
아, 녹음하니까 조심하세요.
아, 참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참 신기한 것은, 어, 비전시에 가장 많은 군인이 순직한 사례가 돼갖고 세계 그 이 기네스 실록에 이 등재가 되었죠. 그래서 수치스러운 사건이라 해서 역사적으로 아, 묻혀질 뻔했는데 저희 동기들이 이렇게 혼연일체가 돼갖고 그 사고 해역이 이래 바라보이는 그 양지 바른 곳에 아, 이천칠 년 그 위령탑을 세웠습니다. 위령탑을 세우기 전에는 매년 부둣가에서 우리가 위령제를 지냈는데 해마다 그렇게 날씨가 안 좋았습니다. 그 이천칠 년, 어, 위령탑 준공식 하는 날 그렇게 날씨가 좋아서 우연의 일치다 생각했는데 십 년간 그렇게 날씨가 좋았습니다.
홍건이 안 했어?
그런데 올해는 이 비가 억수같이 왔습니다.
난 아까 했어. 다 했어.
아마 이 조국이 이 참, 어, 위기에 처한 것을 우리 동기들이 안타까워하고, 어, 슬퍼해서 그렇게 많은 비를 올해는 내렸습니다.
일찍, 일찍 와서 다 했어.
십 년 만입니다. 그래서 이 조국은 여기에 잠들어 있는 수많은 호국 영령들이 아, 지켜주실 것이라 믿고, 어, 오늘 이 내일 추석을 맞이해서, 어, 여러 산소들이 지금 많은 참배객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우리 동기들은 뭐 장가간 사람도 아무도 없고 그 스무 살, 스물둘 그 꽃다운 나이에 아, 수중구원이 되었습니다. 아마 늘 푸른 청춘의 바다가 되어서, 어, 이 조국 광토를, 어, 문무왕의 후예가 돼서 이 자유와 평화 그리고 통일과 번영을 위해서 우리 동지들은 이 조국의 수호신이 되어 있을 것이라 아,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그 중남미 애국동지회 지부의 영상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우리 어, 김용선 우리 사장님께서 태극 에프엠 방송 생방송 어, 굉장한 지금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수십만 명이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모습도 아마 어, 해외까지 이 방향이 이 되리라 믿습니다. 아, 해외 동포 여러분, 어, 이 조국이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돌아올 그 조국이 없어진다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애국의 이 마음을 더 이렇게 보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전 우리 장성일 회장 한 말씀 하세요.
뭐야? 예, 민속의 대명절 추석을
마이크 입, 입 앞으로. 마이크가 입 앞으로.
예,
같이 보세요.
어, 민속의 <clears throat> 대명절 한가위 추석을 맞이하여 어, 동작동 국립묘지 오십육 묘역에 고이 잠든 우리 백오십구 기 동기들을 이렇게 만나러 왔습니다. 조촐하게 에, 제단을, 제단을 마련해서 가까이 있는 서울에 있는 동기들 어, 한 십여 명이 와서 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어, 정말 참 사십오 년이란 세월이 흘렀, 흘렀죠. 칠십사 년 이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우리 해군 백오십구 기 해경 십일 기 삼백십육 명을 어, 삼백십육 명이 탄 해군 수송선이 에, 침몰했습니다. 그래서 아까운 정말 꽃다운 나이에 해군의 세라복이 좋아서 멋지게 해군 군생활을 하기 위해서 입대를 했다가 정말 변을 당했습니다. 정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저도, 저도 정말 침몰 당시에 우리 김병관 옆에 있는 김병관 초대 회장과 같이 예, 구사일생으로 정말 살아남았습니다. 정말 살아남아 정말 그 우리 친구들 생각하면서 동기들 생각하면서 조국을 위해 바르게 정말 한번 살아보려고 열심히 노력해 왔습니다마는 그래도 우리가 목적하던 위령탑을 충무 통영 이순신 공원에 세워놓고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아, 하여튼 오늘 그 전국 동기들이 또 우리 그 많은 그 전화도 받고 또 카톡으로 메시지를 보내오고 했는데 그 동기들의 우리 전 동기들의 마음을 담아서 오늘 어 여기 십여 명의 동기들이 정말 엄숙하게 우리 하늘에 있는 우리 먼저 간 동기들을 추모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기들 정말 고이 편안하게 잠드시길 기원합니다.
꺼버리.
감사합니다.
예. 예, 마무리 맘대 하시고.
에, 뭐 우리가 뭐 매년 이렇게 예, 이 묘역을 찾습니다만은 예, 올해 따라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어, 저희도 이제 나이가 아마 육십 대 중반을 넘어서 이제 앞서거니 뒤서거니 우리 동기들 곁으로 또 갈 것입니다. 가기 전에 좀 더 어, 동기들이 못한 일까지 해보려고 저는 발버둥을 이래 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능력도 못 미치고 어, 환경도 어렵고 해서 참 고심이 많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동기 여러분 감사드리고, 예, 예, 우리 건강해서 우리 전우들의 못다한 삶까지 예, 살기를 우리 함께 맹세하는 그런 시간이 됩시다. 감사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요거는 이만큼 떨어져서.
아, 그 처음에 얘기.
이렇게 하고 아무개나 이제 돼, 이 정도.
아, 여기는 괜찮은데 들을 때는
어르신이 팔순이 넘은데 이런 걸 만들어 된 것 같은데. 강
얼굴이 얼굴이 많이 그러신.
장안동 사시고 사회활동을 많이 하신 분.
회장님,
음.
예.
회장님 키가 저 위에 바꿔야 되는데 키가 막 완전 애기 같아.
내가 그래 키가 작다.
회장님 밑에잖아.
지가 뭐 커봤던들 몇 센치 아닌데 뭐.
아니요, 이만큼 차이 나 버려.
또 여기가 차이 나니까.
여기가 언덕인데다가 신발도
아, 또 싫어.
야, 이거, 야, 일로 와. 그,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어? 야, 와, 그 술 갖고 일로 와.
술 갖고 오고 저기. 막걸리 갖고 와.
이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 여기서 <clears throat> 겠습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삼 일 어, 추석이 내일인데 추석 전날 어, 현충원 제오십육 묘역 해군 어, <clears throat> 충무항에서 배가 뒤집혀서 순직한 분들의 추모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으로 중계 방송해드렸습니다. 이제 추모제를 끝내고 어, 회원들 간의 음복의 시간을 갖습니다. 여기서 예, 줄이겠습니다. 음.
안 돼요.
<clears throat> 아, 회원들께서 음복을 하고 어, 계시는 모습입니다. 예, 예, 예. 자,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 여기서 모든 순서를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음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해드릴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자리를 한번 하고.